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less 세 번째 내용을 자세히 하나하나씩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여러분의 영어가 뼈가 없는 영어였습니까? 그렇다면 Q five English에서 그 뼈를 채워드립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Nosebleeds are harmless. Nose에다가 bleed를 붙인 건데요. 원래 bleed라는 건 blood의 동사죠. 피가 나다지만 여기선 명사화된 거죠. 그래서 코에 피가 나는 것, 코피죠. 코피는 해가 없다, 무해하다 이러한 내용이죠. harm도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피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Many people were left homeless. 많은 사람들은 집이 없는 상태로 남아있게 되었다. 보통 leave 다음에 사람, 뭐 사물도 될 수 있겠지만 그리고 형용사를 쓰면 그런 상태를 유지하다가 되는데요. 여기서 사람이 또 뭐 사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주어로 왔죠. 수동이 됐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집이 없는 상태다. 그러면 이때 어떤 자연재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로 인해 이재민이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집이 없는 노숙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문맥이 주어지면 확실하게 이해가 됩니다. 만약 태풍이 발생해서 집을 잃게 됐는데 거기다 노숙자, 좀 어색하죠. 하지만 영어로는 동일한 단어다. It seemed like a seamless transition. 그것은 뭐뭐처럼 보였다 이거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look과 비교한 바 있는데요. 확인 부탁드리고요. 내가 주관적으로 볼 때 그런 느낌이죠. seamless한 transition, transition이라는 것은 전환을 의미하는데요. 뭐든지 A에서 B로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성전환 이런 거 할 때도 transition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럼 seamless하다, seam이라는 게 뭐죠? 옷을 갖다 만들 때 보면 헝겊을 여러 조각을 꿰매는 거잖아요. A와 B를 꿰매게 되면 거기에 재봉선이 발생하죠. 재봉선이 발생하면 약간 좀 튀어나오게 되고요. 가끔은 그것이 살을 파고 들어가서 아프게 하는 드문 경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재봉선이 있다라고 할 때 seam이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또 야구 공에 보면 솔기라 그래서 가죽을 덧붙여서 빨간 선으로 이렇게 꿰맸잖아요. 그것도 seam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없다. 그냥 한 조각이죠. 어디서 어디까지가 A 조각이고 어디부터 B 조각이다 이런 느낌 없잖아요. 그렇듯이 완벽하다 이러한 느낌을 전달하게 됩니다. perfect하다, flawless하다 역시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완벽한 전환처럼 보였다. 앞뒤 문맥에서 어떠한 전환인지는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죠.
Why is it such a timeless piece? 왜 그것이 그렇게 시간이 없는 조각인가요? 에이? Piece라는 게 a piece 하게 되면 예술 작품이 됩니다. 미술 작품 될 수 있고요. 음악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 timeless한 곡이다. timeless한 piece다. 시간이 없다가 아니라 시대가 흘러도 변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개인적으로 저는 비틀즈 노래 좋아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곡이라고 생각을 하기가 힘듭니다. 알고 들으면 알지만 모르고 들으면 그냥 요즘 노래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이러한 느낌이 timeless입니다. 그러면 왜 그것이 그렇게 시간을 초월하는 작품인가? Such 그리고 셀 수 있죠? A 형용사 명사 이렇게 됩니다. 만약 셀 수 없는 명사라면 such 그 다음에 형용사 명사가 오겠죠. The flood waters are still rising relentlessly. 홍수물이 여전히 올라오고 있다. relent 하지 않게. 이게 뭐죠? 일단 water가 보통은 셀 수 없는데요. 강물, 바닷물 이런 식으로 조금 한계를 두는 거죠. 홍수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면 waters 이렇게 붙입니다. 그래서 홍수물이 여전히 올라오고 있다. 그런데 relentless하게. Relent라는 것은 원래가 어떤 강도라든가 수위 이런 것이 약해지고 수그러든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계속 올라온다. 수그러들지 않고 약화되지 않고 relentless 거기다 ly를 붙이는 거죠. It is as flavorless as dirt. 그것은 먼지만큼 맛이 없다. Flavor, 맛, 향이라는 뜻이잖아요. 거기다 less를 붙입니다. 향이 없다. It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 미국에서 오트밀이라는 음식을 주면 정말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정말 맛없어요. It is flavorless 이렇게 해도 되고요. As flavorless as dirt. 먼지만큼, 먼지 글쎄 뭐 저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아무 맛도 없을 거예요. 오히려 퇴퇴하고 뱉게 되는 좀 그러한 상황이 되는데 그만큼 좀 역겹고 맛없고 좀 지저분하고 이러한 느낌이 좀 같이 들어가죠. 그럴 때 as flavorless as dirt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less로 이루어진 세 번째 내용 자세히 다루어 보았습니다. 점점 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지죠? 하지만 근본 의미는 동일합니다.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less로 이루어진 여러 표현들을 추가적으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